존경하는 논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 여러분, 또한 자리를 함께해 주고 계신 백선영 시장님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논산시의회에 늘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논산시의 의장 조용훈입니다. 제이백육십사 회 제일 차 정례회를 맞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십오 일간 개최되는 제이백육십사 회 제일 차 정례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결산과 이천이십오 년도 첫 번째 추경 예산안 심사 조례안 및 일반 안건을 심사할 계획입니다. 높은 교육열을 자랑하는 나라에서 사교 교육비가 감소하기 시작했고, 좀처럼 끊기 어려운 주류, 담배 등의 기호식품 소비마저 뒷걸음칠 만큼 내수 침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어렵게 마련한 이번 추경 예산안이 시민의 삶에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경기 활성화의 마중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집행부에서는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깊이 고민해 편성한 예산인 만큼 우리 의회도 예산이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이 일 년 중 낮이 가장 긴 날인 절기상 하지라고 합니다. 옛 조상들은 하지를 지나면 발을 물보에 담그고 잔다고 했을 정도로 풍년을 기원하는 열정이 하지의 열기를 이길 만큼 대단하였습니다. 장마와 가뭄에 대비하여 하는 한편 병충해 방제와 여름 작물 수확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기 때문입니다. 어느새 또다시 성큼 다가오는 여름입니다. 기상청에서는 다음 주부터 장마가 시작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우리 논산도 작년과 재작년 연이어 재해로 인해 큰 아픔을 겪었던 만큼 더욱 대비를 철저히 하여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물론 큰 피해 없이 무사히 여름이 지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육십사 회 논산시의회 제일 차 정례 개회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